안녕하세요, 포모스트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보여드릴 신발은 언더아머 커리원 플로트로이고요. 지난달 중순쯤 몇몇 매장에 선출시되었었고 삼십 일에 공홈에 발매되어 구매를 해봤습니다. 우선 발목의 높이는 커리원 로우의 높이이고요. 커리는 플로우 쿠션이 마음에 드는지 커리 팔 탄부터 계속 전장 플로우를 고집하고 있으며 플로트로란 이름으로 사 탄에 이어 일 탄이 나왔습니다. 박스는 요즘 계속 사용하는 노멀 커리 박스이고요. 신발의 무게는 이백팔십 사이즈 삼백오십삼 그램으로 가볍게 출시되었습니다. 이번에도 전장 플로우가 midsole과 outsole을 이루고 있고요. 커리원의 디자인에서는 힐 컵을 빼먹을 수가 없죠. 커다랗게 S와 C가 새겨져 있습니다. 앞코 덧댐도 커리원 디자인 그대로이고요. 어퍼는 퓨즈 코팅된 메쉬 소재가 사용되었습니다. camo 패턴에 가려져 잘 보이진 않지만 커리원의 어퍼 몰딩 처리되어 있고요. 혀 부분 로고는 구형 로고, 신형 로고가 같이 들어있는 홀로그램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퍼의 연결 방식은 일체형으로 커리원과 같고요. 인솔은 접착이 강한 편이라 완전히 떼어지지가 않더라고요. 티피이 혼방 sock liner라고 설명이 되어 있던데 그냥 살짝 두꺼운 오 점 오 밀리미터 두께이고 다이소 오소라이트 인솔과 느낌이 비슷합니다. 아무래도 발목이 약한 커리이다 보니 발목 패딩은 도톰하게 잘 되어 있고요. 발등 락다운도 잘 되고 힐 슬립 느껴지지 않게 발 전체를 잘 잡아주고 있습니다. 공홈 설명에는 shank plate가 들어있다고 나와 있는데요. 커리 나인처럼 밖에서 확인도 안되고 이렇게 눌러봐도 shank는 없는 것 같습니다. 커리 나인 때도 플레이트가 너무 커서 소용없다 리뷰했었는데요. 저는 차라리 없는 게 더 좋게 느껴집니다. outsole 앞축의 넓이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뒤축은 구 점 팔 센티미터로 넓게 되어 있고요. outrigger도 잘 되어 있어 좋은 접지력을 가진 플로우가 더욱 좋은 위력을 발휘할 듯 싶습니다. 사이즈는 볼이 좁지 않아 정사이즈 추천드리고요. 첫 쿠션 느낌은 도톰한 인솔 쿠션 잘 느껴지고 플로우의 밀도는 크게 변한 건 없는 듯 싶습니다. 앞축 midsole 두께는 얇게 느껴지고 뒤축은 약간 더 높은 적당한 오프셋 느껴지고요. 개인적으로는 조금 무거워도 호보 쿠션이 더 나은 것 같은데 가볍고 접지 좋고 피팅 잘 잡아주는 요즘 가장 트렌디한 농구화를 잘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charged 쿠션을 사용했던 커리 원보다는 나은 쿠션이고 뭐 일상화로도 신기 좋은 디자인이니까요. 로우컷 농구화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구매 고려해 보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 여기까지 언더아머 커리원 플로트로 가지고 간단히 둘러봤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